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뜨겁던 우리의 찻잔이 싸늘히 식어가는데 우리는 말을 잊었네. 할 말은 서로 많은데 마시는 것도 잊었네. 가슴은 타고 있는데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은 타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 자, 오래된 곡이지만 참 좋은 곡입니다. 찻잔의 이별, 윤수일 그리고 최진희가 듀엣으로 부른 노래입니다. 찻잔의 이별. 이 보면은 굉장히 멜로디도 정감 있고 슬픈 멜로디예요. 그래서 이 노래는 제가 설명을 하면은 부르면서 설명을 할게요. 왜냐하면은 노래 굉장히 그 멜로디가 이 뭐랄까 구슬프기 때문에 그 뭐냐 감정 표현을 좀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대와 나의 찻잔이 그러면서 굉장히 좀 어색하고 맛이 덜하겠죠. 그럼 그대와 나의 찻잔이 이런 식으로 정감 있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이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원곡 듣지 마세요. 절대 이 설명을 듣고 구간 구간 잘 배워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노래를 불러야지, 그냥 다 불러놓은 거 대충 부를 것 같으면 그냥 유튜브에서 들으면 돼요. 그럼 다 틀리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기왕이면 내가 잘해서 잘 불러가지고 남한테 자랑할 수도 있고, 그런데 대충 불러가지고 그러면 들어주는 이가 별로 있을까요? 예쁘게 부르면 들어주는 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불러볼게요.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 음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그렇게 제가 말 많이 했죠. 그러나 제가 음을 기억하고 있으라고 그랬죠. 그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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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찻잔이, 정확히 맞죠. 이걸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대와 나의 찻잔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대와 나의 찻잔 이렇게 버리면은 절대 그 버릇 정말 고쳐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갑자기 시작하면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막 이 조표 변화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못 따라가죠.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보면 그대와 나의 찻잔이 이런 식으로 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저것. 자꾸만 식어가는데, 그죠? 한번 가볼게요. 자꾸만 식어가는 데까지 가볼게요. 항상 이 설명을 잘 드려야 됩니다. 제가 다 불러놓은 노래는 맨 나중에, 정말 맨 나중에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불러야 되고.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대 쭉 뽑아가지고 스트레이트 다음에 이라고 비브라토를 주는 거예요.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자꾸만 식어가는데, 노래가 정말 정감이 없죠. 그러면 이렇게 발라드 같은 것은 전혀 맛이 달라요. 자, 거기까지 다시 한번 갈게요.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갑니다.
뜨겁던 우리 찻잔이, 그렇습니다. 뜨겁던 우리 찻잔이에요. 찻잔이 아닙니다. 찻잔 보세요. 그 밑에 보면은 줄이 두 개 쳐져 있잖아요. 그러면 반에 반박이 되는 거예요. 뜨겁던 우리 찻잔이에요. 보세요. 뜨겁던 우리 찻잔이, 찻잔이에요. 원래는 뜨겁던 우리 찻잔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뜨겁던 우리 찻잔이. 자, 싸늘이 식어 가는데. 자, 보세요. 싸늘이 식어입니다. 가는 똑같아요. 반의 반박이에요. 자, 거리상으로 보면, 음의 거리로 보면은 식어는 25m, 간도 25m, 싸늘이 여기는 50m씩이에요. 싸늘이 식어 가는데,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봅니다. 여기 보면은 줄넘기처럼 돼 있죠. 여기는 끊지 말고 가라는 얘기예요. 싸늘이 식어 가는 데가 아니고 싸늘이 식어 가는데 끌고 가라는 얘기예요. 그 음을. 근데 싸늘이 식어 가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것은 음을 이어서 가라는 얘기예요. 이런 것도. 자, 싸늘이 식어 가는데 다시 한번 합니다. 싸늘이 식어 가는데. 자, 우리는 말을 잊었네. 자, 여기도 보면 우리는 말을 잊어요. 자, 여기 보면은 25m예요. 여기서 지시를. 자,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가 쭉 꺼졌으면 여기도 25m로 변하겠죠. 점 없으면. 그러면은 여기는 반박에다가 반의 반박이 더 붙은 거예요. 그럼 50m에 25m가 더 붙겠죠. 우리는 말을 잊었네. 그냥 여기서 75m 가는 거예요. 말을 잊었네. 이런 식으로. 우리는 말을 하지 마세요. 우리는 말을 잊었네. 이런 식으로. 이 노래 참 잘 만들어졌어요. 우리는 말을 잊었네. 갑니다. 할 말은 서로 많은데 똑같죠. 서로하고 말을 똑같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멜로디가 굉장히 좋아요. 마시는 것도 잊었네. 여기도 똑같죠. 잊었네 합니다. 잊었네. 얘가 두 줄 쳐져 있죠. 반의 반박이죠. 21m, 25m, 16분음표라고 그래요. 자, 여기도 가슴은 타고 그러죠. 타고 아닙니다. 가슴은 타고 있는데 이렇게 다시 가볼게요. 자, 가슴은 타고 있는데. 자, 여기도 이렇게. 자, 그렇게죠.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자, 왔는데죠. 여기도 보면은 여기서 25m, 여기서도 25m. 반의 반이죠. 이거 절반이 쪼개지지 않았잖아요. 쭉 이어졌잖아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25m가 간다면 여기도 여기서 25m, 여기서 25m. 그렇, 얻는 똑같은 거예요. 여기도 그렇, 그러죠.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그러죠. 했는데 아닙니다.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그죠. 여기도 25m죠. 싸늘하게 식어 버렸나 버렸나 그러죠. 거기까지 가볼게요. 이제는 여기 앞에까지 처음부터. 자, 잘 들어보세요. 부르려고 하지 말고 듣는 것을 20번 들으세요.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뜨겁던 우리 찻잔이 싸늘히 식어가는데 우리는 말을 잊었네. 할 말은 서로 많은데 마시는 것도 잊었네. 가슴은 타고 있는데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그렇죠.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그 다음에 반박 이제는 식은 찻잔에 그러죠. 여기도 이별은 타서 마시고 그러죠. 이별은 타서 마시고 그러죠. 이게 빠르지만 이제 이어서 이별은 타서 마시고 이런 식으로 가야죠. 자, 이제는 그부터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은 타서 마시고, 여기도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 그러죠. 이게 쉬우니까 그냥 나갔어요. 이제는 식은 찻잔에부터 다시 한번 나갑니다. 설명 잘 들으세요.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은 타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 자, 어때요? 설명 잘 들으셨어요? 설명을 자주 들으세요. 노래를 자꾸 부르려고 그러지 말고 어떻게든 잘 듣는 것입니다. 자, 그럼 1, 2절 자, 전주 간주 짧게 해서 연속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그대와 나의 찻잔이 자꾸만 식어가는데 뜨겁던 우리의 찻잔이 싸늘히 식어가는데 우리는 말을 잊었네. 할 말은 서로 많은데 마시는 것도 잊었네. 가슴은 타고 있는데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쌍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은 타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 2절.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쌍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찻잔에 이별은 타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 눈물을 보이기 전에.